리서가 회사를 설립하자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블랙핑크를 뛰어넘는 명성을 주장하며 비할 바 없는 성취. 리서의 새로운 회사 소개 내용이 온라인에서 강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월 팔일 오후 리서는 자체 레이블인 엘엘오유디를 설립하면서 음악계를 도배했습니다. 이에 따라 리서는 블랙핑크의 다음 멤버로서 전문적인 회사를 통해 개인 경력을 쌓게 될 것입니다. 리서의 회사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은 특히 공식 웹사이트에서 많은 상호작용을 빠르게 모았습니다. 팬들은 매우 기뻐하며 블랙핑크의 막내가 경력에서 새로운 이정표를 찍었다고 환영합니다. 리서의 개인 회사 설립 소식은 글로벌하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리서는 검색 엔진 랭킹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여성 아이돌은 회사 속의 사진에서 자신감 넘치는 사장의 매력을 발산하며 빛났습니다. 그러나 공식 웹사이트에 게시된 엘엘오유디 레이블 소개 내용은 온라인에서 치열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리서는 두 문단의 설명을 다음과 같이 게시했습니다. 엘엘오유디에서는 예술가 관리회사로서 다양한 장르를 넘어 다양한 경험을 창조하고 세대 간 연결을 촉진하는 열정을 기를 것입니다. 우리의 핵심 가치는 끊임없는 혁신과 진실성에 대한 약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경계를 넘어서는 것뿐만 아니라 그 경계를 다시 정의하고 차트 정상의 음악을 만들며 모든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함께 엘엘오유디 시대의 시작을 맞이하십시오. 엘아이에스에이는 블랙핑크의 멤버로서 유명하며 음악과 패션 분야에서 전 세계적인 영향력으로 그룹을 뛰어넘었습니다. 여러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엘아이에스에이의 성과는 뛰어났습니다. 그녀는 케이팝 솔로 아티스트로서 엠티비 음악 비디오 어워드 및 유럽 음악 어워드에서 최고의 케이팝상을 수상한 최초의 여성이었으며 스파티파이에서 십억 스트리밍을 넘어선 최초의 아티스트였습니다. 계속해서 경계를 넘어서는 것, 엘아이에스에이의 여정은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끊임없는 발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케이팝 팬들이 모인 커뮤니티에는 리서가 그룹을 뛰어넘는 자신감을 강조하는 게시물이 있었습니다. 논쟁은 주로 라는 문구에 집중되었습니다. 잠시 동안 리서는 논란의 중심이 되었는데 특히 논란은 그녀가 스캔들과 부호 언급으로 인해 팬을 탈퇴하는 상황에 처했던 최근에 집중되었습니다. 이는 리서가 그룹의 성취를 존중하지 않아 비판받는 원인이라고 여겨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와이지 없이는 리서가 블랙핑크처럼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특히 블랙핑크 팬들에게는 이 논쟁이 민감한 문제로 여겨집니다. 또한 다수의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엘아이에스에이의 성과는 뛰어났습니다. 라는 부분도 많은 의견이 엇갈립니다. 리서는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세계적인 아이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성과에 대해 이야기할 때 케이팝 팬들은 자신을 뛰어남으로 평가하는 방식에 반대합니다. 많은 의견은 리서와 그 팀이 각 팬덤 간 논쟁을 피하기 위해 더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서의 회사 소개 내용은 제니의 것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오디디에이티엘아이알을 소개하는 편지에서 제니는 미래 방향과 팬에 대한 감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제니는 비교나 개인적인 성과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디디에이티엘아이알 웹사이트에서 제니는 블랙핑크의 멤버로서 소개되며 시대를 대표하는 가장 영향력 있는 예술가 중 하나라고 소개되었습니다. 막내에게 중점을 두는 가운데 제니의 회사 웹사이트는 이유를 알 수 없이 무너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위에 언급된 게시물이 리서에게 대한 물타기의 의도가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리서가 그룹을 뛰어넘는 자신감을 주장하는 번역 방식은 주관적입니다. 맥락을 고려할 때 팬들은 다른 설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리서는 블랙핑크의 멤버이지만 그룹의 성취에만 만족하지 않고 음악과 패션 분야에서 개인적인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블링크는 다양한 설득력 있는 이유로 리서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